종신보험을 해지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심각하게 고민 중이신 분 많을 겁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해지해버리면 큰 손해를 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골칫덩이인 종신보험을 복덩이로 만드는 숨겨진 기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손해보지 않는 종신보험의 숨겨진 기능은 바로 종신보험은 가입자가 사망하게 되면 계약할 때 정해둔 수익자에게 사망보험금을 지급해주는 보험인데요. 암에 진단되어야 진단비를 지급해주는 암진단비나 수술을 받아야만 수술비를 지급하는 수술비와는 달리 사망 시 보장해주기 때문에 사실상 백 퍼센트 보장되는 보험이기도 하죠. 사람은 언젠가 반드시 죽으니까요. 그래서인지 종신보험의 보험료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럼에도 어린 자녀를 둔 가장이라면 사고나 질병으로 일찍 세상을 떠날 경우에 남겨진 가족이 겪게 될 경제적 부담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이런 이유로 보험료가 비싸더라도 미리 대비해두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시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로 종신보험을 선택했지만 자녀도 어느 정도 컸겠다, 지금 와서 보니 보험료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해지를 고민하는 문의가 많은데요. 그렇다고 무턱대고 해지하시면 안 됩니다. 과거 종신보험에는 지금은 보장하지 않는 엄청난 혜택을 가진 그런 특약들이 끼어 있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이천십일 년 사월 이전 암진단비 특약 중에는 갑상선암을 일반암 진단비로 포함했던 특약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유사암 진단비에 갑상선암을 포함해서 보장 한도 자체가 일반암 가입금액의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데요. 만약 갑상선암도 일반암에 포함하고 있는 특약이 종신보험에 포함되어 있다면 섣불리 해지하시면 좋은 혜택을 놓치실 수도 있는 거겠죠. 또 이천칠 년 이전에만 가입할 수 있었던 일에서 삼 종 수술비 특약이 포함된 경우도 있습니다. 일에서 삼 종 특약은 지금은 잘 보장하지 않는 치조골, 임플란트 같은 치과 치료를 보장해주고 백내장 수술 시에도 보장이 가능한데요. 이럴 땐 해지하기보다는 해당 종신보험의 효력을 유지하는 방식으로 리모델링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째, 일부 특약의 보장을 줄여서 보험료를 낮추는 감액 제도를 활용하기. 둘째, 사망보험금의 보장만을 줄여서 해지환급금으로 감액 완납하는 방법도 활용하기. 셋째, 보장받는 기간을 줄여서 보험료를 줄이는 연장정지제도 활용하기. 첫째, 감액제도입니다. 감액제도는 종신보험에 포함된 일부 특약들을 삭제하거나 보장금액을 축소함으로써 전체 보험료를 낮추는 방법입니다. 또는 주계약인 사망보험금 보장을 줄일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일억 원의 사망보험금을 오천만 원으로 낮추면 보험료도 자연스레 절반가량 줄어들게 됩니다. 종신보험 내에 말씀드린 혜택의 특약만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사망보험금의 보장 한도를 계약만 유지할 수 있을 정도로 낮추는 방법도 있겠죠. 이 방법은 보험료 자체는 줄일 수 있지만 매달 보험료를 납부해야 하는데요. 만약 보험료 자체를 그만 납부하고 싶으시다면 감액제도 내 감액 완납 기능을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둘째, 감액 완납 제도입니다. 감액 완납 제도는 글자 그대로 보험료를 감액하고 납부를 완료하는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 일억 원의 사망보험금을 오천만 원까지 낮추게 되면 해지환급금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해지환급금으로 보험료를 일시납 처리해서 납입은 안 하되 보장은 유지하도록 만드는 거죠. 물론 가입금액을 줄임으로써 받는 보장은 줄어들겠지만 더 이상 보험료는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감액제도는 감액하고 낮아진 보험료로 납부를 유지하는 거라면 감액 완납 제도는 보험료 납부 자체를 적은 완납 보험료로 한 번에 끝내는 걸 뜻하는데요. 단 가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해지환급금 자체가 적기 때문에 감액 완납 제도는 제한된다고 봐야 합니다. 또 사망보험금이 보험료의 상당수를 차지하고 그 외 특약들이 별로인 경우는 해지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자, 그럼 어떤 분들에게 감액 완납 제도가 효과적인지 알아볼 건데요. 먼저 종신보험 내 사망보험금 보장 자체가 적고 삼 대 진단비나 수술비 특약들 위주로 구성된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물론 감액 완납을 하면 보장이 줄어들 순 있지만 더 이상의 보험료 납입은 하지 않아도 되고요. 납부하지 않아도 되는 보험료로 다른 신규 보험을 준비할 수도 있죠. 단적인 예로 과거에는 급성 심근경색 진단비와 뇌출혈 진단비만 존재했었는데요. 증권 분석을 하다 보면 뇌, 심장 진단비가 저렇게만 구성된 분들이 꽤 있습니다. 저렇게 구성하시게 되면 협심증이나 뇌졸중, 뇌경색 등이 발병했을 때 보장을 받을 수가 없는데요. 보험은 한 번 계약하면 특약을 추가할 수는 없습니다. 보장을 축소하거나 삭제하는 것 밖에는 안 되는데요. 그런데 내가 현재 종신보험으로 납부 중인 보험료 부담이 너무 커서 뇌, 심장 관련 보장 범위가 넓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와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추가로 가입할 여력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감액 완납 제도를 활용해서 종신보험의 납부를 완료한 뒤 절약한 보험료로 새로운 신규 플랜을 준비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종신보험의 보장은 계속 유지되고 있을 거고요. 또 납입해야 하는 보험료가 부담스럽고 새로 가입하려고 하니 기존 병력으로 신규 가입이 제한되는 분들께도 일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간혹 보험료를 완납 처리하고서 나중에 목돈 마련을 위해 차후에 해지하시려는 계획을 세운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 방법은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게 되면 될수록 해지환급금 자체가 줄어들 수 있거든요. 감액 완납 처리를 한 당시보다도 더 줄어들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말이죠. 감액 완납 제도는 매달 보험료 납부가 부담스럽고 보장을 유지하려는 분들 또는 신규 가입을 하려 하는데 여력이 안 되는 분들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감액 완납을 할 경우에 사망보험금 이외의 특약들이 회사에 따라서 삭제될 수도 있으니까요. 제도를 활용하기 전에 반드시 해당 보험사에 문의해 보시는 걸 당부드립니다. 셋째, 연장정기 제도입니다. 감액 제도는 보험료는 줄이되 납부는 계속하는 방식이고, 감액 완납 제도는 보장을 줄임으로써 얻는 해지환급금으로 납부를 완료하고 보장만 유지하는 방식인데요. 연장정기 제도는 보장금액은 그대로 유지하되 기간을 줄이는 방식입니다. 한마디로 종신보험을 칠십 세 만기, 팔십 세 만기 이런 식으로 줄여서 보험료를 낮추는 거죠. 보장기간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보험료는 줄어들겠지만 사망보험금은 일억 원으로 가입했으면 일억 원 그대로 유지되는 거죠. 단 감액 완납 제도와 마찬가지로 보험사마다 사망보험금 외 특약이 삭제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보험사에 미리 전화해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추가적으로 연금 전환 제도를 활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아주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특히 과거에 종신보험에 가입하신 분들 중에는 당시 높은 금리를 고려해 나중에 연금으로 전환하면 도움이 될 거라는 말을 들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연금으로 전환한다고 해도 납부한 보험료 전액을 그대로 돌려받는 게 아닌데요. 사망보험금은 위험보험료와 사업비 등을 차감한 후부터 적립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종신보험을 십 년 이상 유지했다고 해도 실제로 납입한 보험료보다 해지 환급금이 낮은 경우가 많은데요. 또 연금액을 산정하는 기준도 해당 시점의 해지 환급금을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가입 당시 기대했던 고금리 혜택을 그대로 적용받기는 어렵습니다. 그럼 연금 전환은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종신보험을 가입하신 목적이 사망보험금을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만 대비하는 거라면 이후 연금 전환이 좋은 선택지가 될 수는 있습니다. 이때는 추가 납입 기능을 활용해서 더 많은 보험료를 종신보험에 넣고 연금 전환을 시도하면 기존보다 연금액이 커지게 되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받게 될 연금을 늘린다거나 아니면 중도 인출을 활용해서 목돈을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 역시 회사에 따라서 불가능한 곳도 있으니까요. 꼭 사전에 연락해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린 자녀들로 인해 사망보험금이 포함된 종신보험을 고민 중인 분들께는 정기보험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정기보험은 보장되는 기간이 이십 년, 삼십 년으로 정해져 있다 보니 보험료 자체가 종신보험에 비해서 훨씬 저렴합니다. 만약 우리 아이가 다섯 살일 때 내가 이십 년 납 정기보험을 준비하셨다면 자녀가 스물다섯 살에 성인이 되었을 땐 정기보험의 효력이 만료되는 거죠. 정기보험의 기간 동안 아무 일이 없었다면 납입한 보험료를 돌려받을 수는 없지만 보험료 자체가 저렴하기 때문에 리스크를 보장하는 측면만 생각하신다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종신보험을 해지하지 않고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최근 저한테 문의를 주신 고객님 중 삼십 대 초반의 남성분이 계셨습니다. 주된 내용은 보험료 부담 때문이었어요. 이야기를 나눠보니 고등학교 때 부모님이 대신 가입시켜준 종신보험이 원인이었습니다. 이제 서른이 돼서 본인이 직접 보험료를 납부하려 했지만 현재 수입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보험료였던 거죠. 부모님이 가입해준 보험이라서 해지하기도 뭐하고 그렇다고 유지하자니 보험료 부담이 너무 커서 고민 끝에 문의를 주신 거였죠. 종신보험을 잘못 가입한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죠. 반면에 종신보험을 잘 준비하신 분도 계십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혜택을 유지하면서 사후에 장례비로 활용하실 계획이거나 병상에 누워 간병비가 필요할 때 활용하려는 분들이죠. 그런데 이런 분들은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어느 정도 있어서 종신보험의 보험료가 그리 부담스럽지 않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또 종신보험은 십 년 이상 유지했을 때 비과세 혜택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입한 지 십 년이 넘으신 분들은 해지하기보다는 유지하는 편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보험은 재테크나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하고 가입하시면 손해볼 확률이 크다고 보는데요. 보험 상품에도 모두 그 본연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목적과 어긋난 다른 취지로 가입하시면 도움도 제대로 못 받고 보험료는 보험료대로만 납부하실 가능성도 크고요. 그렇다고 또 섣부르게 해지하는 것도 안 좋습니다. 종신보험의 사례처럼 지금은 가입할 수 없는 엄청난 혜택의 특약도 같이 놓치실 수도 있고요. 또 해지했다가 필요성이 느껴져서 재가입하려고 봤더니 짧은 기간 동안 있었던 변경사항이 가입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보험은 내 경제적 여건 내에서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정도로만 준비해 두셔야 하고요. 종신보험을 이미 가입하신 상태여도 보험료를 줄일 수 있는 여러 방법들이 있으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잘 참고하셔서 내 상황에 맞게끔 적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벌거벗은 보험에서는 불필요한 보험료의 부담을 줄이고 최소한의 보험으로 최대의 든든함을 느끼실 수 있게 전체 삼십이 개 보험회사의 객관적인 통계 자료를 분석해서 한 분 한 분 상황에 맞춘 합리적인 설계를 보장부터 청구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